네, 안녕하세요. 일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어, 이, 이 스파이더맨과 베놈을 리뷰할 때 어, 스파이더맨 씨 여기 앉아 계시고, 잠시만요. 스파이더맨 씨 앉아 계시고요. 저번에 이 스파이더맨과 베놈 리뷰를 했었죠. 그때 저번에 그때 제 동생이 가져다, 가져갔던 이 노란색, 이 노란색 그 노란색 그거 있잖아요. 이거를 한번 조립을 해볼 겁니다. 이게 뭐냐면, 모르시 아시는 분들도 있겠, 있겠지만 부품들을 보관하는 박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완성이 어, 이렇게 되는데, 한번 제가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테크닉을 해볼 때 이걸 해봤기 때문에 설명서는 굳이 딱 봐도 아니까 안 해도 될 것 같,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거는 원래 이렇게 했는데 제 동생분께서 이렇게 음, 뭐냐 빼셨고요. 네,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런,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이 연필이나 날카로운, 아니 뾰족한 것들로 빼주시면 좋, 좋아, 좋습니다. 예, 대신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조심하시고요. 일단은 빨리 한번 쿡쿡 눌러주고 나중에 다 빼는, 어잉? 왜 이렇게 됐지? 자, 빼주고. 어, 이거 언제 다 빼냐? 와, 안 빼져. 잠시만요. 아, 네, 제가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방송 준비를, 어, 방송을 오래, 오랜만이래. 초보자이기 때문에, 아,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기 캡틴 아메리카를 왜 세워놨냐면, 저건 짝퉁인데 그냥 세워놨어요. 뭔가 좀 썰렁해가지고 세워놨습니다. 자, 여기 구멍을 다 뚫었고, 그 다음에 이걸, 이런 거를 끼는 거죠. 자,